하루님 티모처럼 귀엽네요. 그 욕 아닌가요? 그래도 티모가 좀 더 낫긴. 그게 무슨 소리야? 자, 오늘 할 거 그래서 뭐냐면요, 불꽃놀이 티모 좀 맛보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함께 해줄 본인 자랭 점수가 필요 없으신 네 분 가봅시다. 어느 라인을 갈진 모르겠지만. 오케이, 미드 티모. Hello 미드 티모.
어, 만나서 반가워, 새 친구.
아! 까비.
물 챙겨놨다고.
뭐야, 요네야. 이런 거 할 때마다 상대가 요네임. <laughs> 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요네 너무 귀엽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이? 우이? 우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야, 티모 하니까 왜 이렇게 재밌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너무 재밌네 이거 그냥. 작지?
야, 버섯 시간이다.
오, 그쪽으로 가면 귀여운 빵새가. <laughs> 어이쿠, 이제 텔도 없으시잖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떡하시려고 이거? <laughs>
잘하고.
야, 이거 찐빵 진짜 귀엽지 않냐 이거? 이거 봐, 되게 귀엽지? 귀여운 찐빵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 씨발! 아, 비에고!
적 더블 킬.
아, 비에고가 너무 싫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<laughs> 이 녀석! 중독되어 죽었구나. <laughs> 아, 너무 즐겁고 재밌네요 미드티모. 가서 맞아버렸네.
네.
야, 저걸 안 밟아?
멋진 하루.
<laughs> 맛있지, 버섯. 야, 풀 써서 달려올 정도로 맛있었어? 그 정도였어? 그 정도로 맛있었어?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그 정도로 맛있었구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뭐야 이거 입안으로 굴러 들어오는데?
더블 kill.
야,
Double kill.
나 mana가 없다. 야, mana가 없다.
무기는 밴들 맞아.
근데 아우솔 노플. 아이고. 아, 평타가 닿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뭐고 이거? 막 굴러 들어오노? 입안으로 이거?
밴들 경찰대.
<clears throat> 아. 어? 야, 이걸 안 밟아?
요건 몰랐지?
어? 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여기 찐빵 맛집이에요. 맛있어요. 둘이 먹다가 하나 더 죽어도 몰라요. 찐빵 팔아요, 찐빵. 응? 응? <laughs> 맛있어?
기가 막.
맛있지? 그거 내가 아주 정성스럽게 만든 찐빵이야. 맛있지, 맛있지? 어?
이거 좀 따가울 거야.
너도 먹고 싶었어? 맛있지, 맛있지? 진짜 맛있지, 그거. 아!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따끈따끈하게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얌마, 킬 좀 주워 먹어도 그래도 아직 티모한테는 안 되지, 임마. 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뭐하노? 이거 많이 급했구나.
당했습니다.
<laughs> 궁풀 다 쓰고 죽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거기는 버섯이에요. 맛있죠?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. 둘이 먹다 둘이 죽어도 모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모름. 어? 뭐지 이거? 밟았구나.
아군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밟았구나 너도. <laughs> 너도 밟았구나. 어? 죽으러 오는데?
적을 당했습니다.
어? 아, 너무 무빙을 안 했다. 너무 너무 얕봤다 내가. 아, 너무 얕밥으로 보여서 무빙도 안 하고 그냥 말뚝 찔박았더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? 뭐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갑자기 교류기 환불이 안 되는 거임. 뭔가 했는데 버섯에 교류기가 터졌구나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풀 써도 불타 죽어 얘야 그거는. 아니 이거 뭐야? 아우소리 두 번 쓴 거 뭐야? 어?
적을
나 너무 고개를 들이밀었다. 내가 센 게 아니라 버섯이 센 건데. <laughs> 내가 그걸 망각하고. 죄송합니다. 본체가 버섯인 걸 자각하겠습니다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
아니 잠만! 나 사일러스만 보느라 못 봤는데 뺏었잖아! 게임이 길어질수록 티모는 징글벙글할지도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온 협곡에 찐빵을 뿌리는 그날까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나무
마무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찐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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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빵. <laughs> 티모 찐빵 프랜차이즈 성공. 아, 즐거웠다. 재밌다. 왜? 찐빵. 이것도 봐주면 좋겠다. 구독이랑 좋아요도 해주면 좋겠다.